나는 삼 학년 정이유 중등부의 임원, 임원에서 잘생김을 맡고 있는 친구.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 사람들이 자꾸 묻어봐. 수련회가 뭐가 재밌냐고 묻어봐. 정말 힘든 질문이야. 답이 너무 많아. 재밌는 게 많아서 행복도 너무 많아.
친구들과 함께하는 레크, 은혜 충만 열정 가득 집회, 재미 가득 시원한 수영장, 냠냠냠 너무 맛있는 야식들, 뭐가 됐든 은혜 받으면 됐지, 뭐가 됐든 함께하면 됐지. 사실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건 너랑 같이 가는 즐거운 수련회.